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5장 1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기업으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는 서로 속이지 말라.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 살 것이요 그도 그 열매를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 값을 많게 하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 값을 적게 할지니 곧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서로 속이지 말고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28절까지의 말씀인데 제가 17절 말씀까지를 읽었습니다. 오늘 부를 찬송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구약의 여러 가지 법 가운데 또 절기를 지키는 것 가운데 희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희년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희년은 안식년이 7번 지나가서 49년이 지난 50년째 되는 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희년이 돌아오면 노예들은 풀어주고 빚은 탕감해주고 또 땅을 나의 것으로 도로 찾아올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일종의 사회적인 정의와 사회적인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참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노사의 문제라든지 있는 자와 가진 자의 문제라든지 또 빈부격차에 의해서 지금 여러 가지 분열된 모습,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저 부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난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부자들은 생각하기를 저 게으르고 말이지 거저먹으려고 그러기 때문에 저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평등과 함께 잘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나온 게 뭡니까? 공산주의입니다. 공산, 똑같이 잘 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똑같이 잘 살자는 것인데. 근데 여러분, 어떻게 똑같이 잘 살 수 있겠습니까? 내가 노력한 것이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런데 이 공산주의가 생길 때는 소위 착취 계급이 있었거든요. 공산주의자들은 그 사람들을 부르주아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켜서 가난으로부터 해방시키고 잘 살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혁명을 일으킨 것이 소위 볼셰비키 혁명인데, 그리고 공산혁명인데, 이 혁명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은 있는 사람의 것을 뺏어서라도 함께 살아보자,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남의 땅을 샀으면 50년쯤 됐으면 돌려보내라. 노예도 돌려보내라. 빚도 탕감해줘라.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내가 남의 땅을 샀는데 10년이 다 됐어요. 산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값을 잘 제대로 쳐줘야 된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는데, 너희는 서로 속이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완전히 거하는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웃에게 대하여 손해를 끼치지 마라. 그래서 너희 형제가 가난하면 기업 얼마를 팔았으면 그 근족이 와서 동족에 판 것을 물려달라고 그랬을 때 물을 사람이 없으면 부유한 사람이 힘이 되어서 물어준다든지 그 판 해를 기억해서 한다든지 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라도 우리가 함께 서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확실한 신뢰, 그리고 제도를 악용하지 마라. 여러분, 우리 땅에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제도를 악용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묘하게 법망을 빠져나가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웃 속이지 말고 이웃에게 손해를 끼치지 말고 이웃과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도록 하자. 자유와 평화를 누리도록 하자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희년의 기본 정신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절실한 제도이며 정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 안에 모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웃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